자, 그러면은 국립경주박물관도 짧게 가볼까요?
또 가봐야죠. 예. 예. 중앙박물관 갔으니까. 예.
예, 국립경주박물관은 우리나라 국립박물관이 14개 정도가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국립중앙박물관, 그다음에 뭐 청주, 충주, 부여 뭐 이렇게 합치면은 제주 합치면은 14개 정도가 있는데 그중에 국립경주박물관이 관람객 숫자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예. 14개. 예. 예.
네, 네.
와.
그리고 규모에서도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박물관입니다. 그래서 경주를 가시는 분들은 한 번씩은 방문해보고 또는 경주를 방문하지 않아더라도 한 번씩은 들어본 적이 있는 금관 같은
그렇군요.
네.
작품들이 소장되어 있는 곳이어서 아무래도 익숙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경주니까 아무래도 신라, 통일신라 자취를 찾아볼 수 있겠죠?
예. 아무래도 그 경주가 1000년간 신라의 수도다. 그리고 그동안 수많은 발굴 작업과 조사를 통해서 이제 찾아낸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다 보니까 방문을 하면 자연스럽게 국립중앙박물관은 전체 한반도 역사를 보여준다면 여기는 좀 깊숙하게 신라와 경주 이야기를 좀 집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공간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주국립박물관 어떻게 시계 방향으로 가요? 뭐 이렇게 직선으로 가요?
아, 이것도 들어가 보시면 그 중앙에 제일 큰 상설 전시실이 있어요.
예. 네. 예.
네.
거기 들어가면 입구 이게 화살표가 딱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도세요 하면서 한 바퀴를 도는데
아, 네.
아.
돌게 되면 자연스럽게 신라의 시작부터 신라의 마지막까지 한 바퀴를 싹 돌게.
아.
네.
요즘에 박물관들이 이렇게 구조가 잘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걱정을 합니다.
아.
박물관 뭐 어렵지 않을까?
그렇죠.
어.
뭐니까.
우왕좌왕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막상 방문해 보면 이 화살표를 따라서 그냥 슥 돌아만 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유물이 이렇게 돼가지고 작품이 이렇게 나오고 결국에 이런 나라가 만들어졌구나.
오, 좋네. 음.
이게 이해가 돼요.
음. 그렇군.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화살표. 네.
네.
자주 방문해서 즐겨라.
아하. 좋아요.
그게 참 좋은 비법이네요.
예.
자주 방문해서 즐겨라. 국립경주박물관에 갔을 때는 이것만큼은 꼭 보고 와라. 경주까지 갔으니까. 어떤 걸 권하시겠습니까?
한
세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세 가지를 꼽기보다 그냥 박물관을 가자마자
세 가지만. 예. 예.
네.
야, 내가 경주에 왔어.
예.
제대로 한번 경주라는 느낌을 받고 싶다.
예.
그러면은 박물관에 들어가자마자 그냥 돌진을 해서 금관이 있는 데를 딱 가시면 좋아요.
네.
아, 금관 찾아서 먼저. 예.
네.
그 금관을 딱 가면은 그 금관들이 딱 전시되어 있거든요.
예. 아하.
그럼 사진을 찍을 때 금관 밑에 이렇게 딱 하고 앞 맞은편 사람과 사진 찍으려면 마치 자신이 금관을 찍은
예.
쓰는 것 같처럼.
것처럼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예. 예.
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보시고 이제 보시면은 아, 내가 그래도 경주에 왔구나 그 느낌을 받습니다.
아하.
그래서 국립경주박물관을 가시면은 반드시 금관을 보시고 나오시라.
금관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그리고 금관을 보다 보면은 그 주변에 금관 외에도 이 주변에 금붙이들이 엄청 많아 있어요.
네. 음.
금
네.
그렇죠. 예.
귀걸이, 금 팔찌, 금으로 만든 여러 물건들.
음.
그래서 마치 금은방에 온 느낌도 약간 들어요. 그러니까 고대 시대 신라인들의 금은방에 온 느낌.
아, 진짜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그 금을 쭉 보다 보면은 사람들이 와 정말 화려해 이러면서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음.
다른 공간들은 글자가 있고 뭐 탑이 있고 이런 부분은 집중을 못하는 사람들도 금 부분을 보면 엄청 집중을 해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예.
네.
그리고 그 글자도 엄청 세밀하게 읽어봅니다. 아, 이래서 금이 나왔구나.
<laughs>
그 금을 보면서 저도 이제 방문할 때마다 박물관에 쭉 가면 사람들이 별로 없다가 이 금관 코너에 들어가면 사람들이 미어 터집니다.
<laughs> 아, 예. 예. 그렇죠.
안 나갑니다.
<laughs>
계속 보고 사진 찍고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금관을 보고 나오면 그래서 내가 오늘 이번 여행 때 제대로 경주 보고 왔다.
아하. 예. 예.
네.
국립경주박물관 제대로 보고 왔다. 그럼 포만감이 오시니까
음.
네.
네.
그걸 하시고 그러다가 이제 여유가 되면 그 뒤부터 한 바퀴 돌면서 다양한 유물들도 작품들도 보는 여유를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 금관하고 그 금붙이 그 보석 저 보물들 설명란에 금은방처럼 돼 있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몇 돈이냐 뭐 이런 게 써 있지는 않잖아요.
설명이 다 돼 있어요. 그렇게 써 있진 않죠.
주로 어떤 부분을 우리가 주목해서 읽으면 됩니까?
예를 들면 대릉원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네.
보면은 거대한 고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예.
굉장히 완만한 곡선에.
예, 예. 그리고 막 사진도 찍고 요즘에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 안을 개봉해서 나온 금들이 경주
아.
음.
국립박물관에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4세기 말에서 6세기 초반까지 마립간이라는 왕들이 통치하던 시절인데 그 시절에 금관과 금팔찌와 금허리띠를 사용했거든요.
예. 예. 예.
즉 우리가 이게 경주를 가서 이 고분을 볼 때 야, 고분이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그 안에 있는 건 국립경주박물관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네.
음.
안에 있는 국립경주박물관에 가서 이 안에 있었던 물건들을 보면은 고분의 밖과 안을 다 구경할 수 있다.
음.
아, 네.
예.
이야.
그렇게 되면 내가 아, 이제 좀 경주에 온 것 같네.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음. 그렇군요.
네.
아까 말씀하신 그런 그 고분은 바깥에서 따로 보시고
그렇죠.
음.
안은 국립경주박물관에서.
경주.
예, 예.
아, 딱 떨어집니다.
네. 자, 아까 경주의 외곽으로 가서 문무대왕릉을 가보시라 그러셨는데 감포에 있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음.
문무대왕릉 가보셨어요? 아, 맞습니다.
가봤습니다. 네.
지나가 봤습니다. 예.
가보면은 은근 그 에너지 같은 게 느껴져요.
맞아요.
그 바다와 그 바위가 갖고 있는 힘.
바위들. 네.
그래서 저도 그냥 재미삼아 예전에는 놀러 갔었는데 그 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묘한 감정이 오더라고요.
음. 음.
아무래도 삼한통일, 그러니까 삼국 통일이라고 하는데 당시 신라인들은 삼한일통이라 했거든요.
네. 아.
삼한이 하나로 됐다 해서 삼한일통. 근데 그거를 이룩한 사람의 그 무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아하.
그리고 문무왕의 대단한 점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보통 왕들은 죽으면 자기 권력을 끝까지 가져가고 싶어서 거대한 고분을 만들고 무덤 안에 어마어마하게 부장품을 넣습니다.
네. 그렇죠. 음흠.
황금 유물도 바로 그거잖아요. 근데 문무대왕은 돌아가시면서 자기를 화장해서 그냥 뿌리라고 합니다.
그렇죠.
왜?
아.
자기 이룩한 거 다 이뤄봤고 높이 올라갈 거 다 올라갔는데 다 허망한 거다. 그래서 나는 그냥 불로 해가지고 화장을 해서 바다에 뿌려라.
음흠. 음흠.
그러니까 보통 위인이 아니고 제가 볼 때 어느 정도 깨달음을 얻은 분이 아닐까.
음. 아하.
그냥 왕으로서의 그 권력뿐만 아니라 불교든 어떤 가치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 관심을 갖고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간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서 반드시 그 길 방문해서 문무대왕의 기상을 좀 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흠. 네. 아, 거의 저 해탈의 경지에 이른 분이다.
아, 그 정도 레벨까지 올라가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예,
예.
음.
그래요.
음.
경주, 예, 국립박물관 이야기였습니다. 먹을 건 혹시 뭐 안 챙기십니까?
경주에 가면 이제 먹을 것들이 빵도 유명하고 하지만 경주 빵보다 맛있는 데가 있어요.
네. 빵 유명하잖아요. 네. 뭐예요?
황리단길이라 해가지고 근래에 그
네, 맞아요.
아, 네.
황리단길에 어마어마한 레스토랑, 빵집, 뭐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예.
네.
그래서 과거에는 이 황리단길이 인기를 끌기 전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가족 단위로 여행을 많이 왔어요.
아하. 예.
그냥
네.
음.
가족을 데리고 오거나 아니면 나이 드신 분들이 여행하고 오다. 근데 요즘엔 젊은 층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어요.
아, 와.
와가지고 황리단길에서 카페도 가고 빵도 먹고 레스토랑 먹고.
음. 음.
그래서 요즘에는 예전에는 경주가 약간 맛집이 조금 못하다는 말이 있었는데 근래는 맛집도 있다.
네. 아,
아.
그거 보고 즐기고 먹고 돌아오는
완벽해졌군요. 예. 예.
음.
여행이 가능한 게 경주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황윤 작가께서는 황리단길에 가면 뭘 드세요?
저는 황리단길 가면은 주로 뭐 카페나 가서 이제 카페에 있는 빵이나 음료수를 마시는데 황리단길에 또 서점이 있어요.
네.
서점.
아.
아.
그럼 서점에 가서 제 책이 잘 있나 그거 한번 보고 이렇게 나오고 합니다.
<laughs> 아유, 좋죠. 참 좋죠.
예, 예.
네.
책을 드시는군요.
네.
예.
책을 이렇게 다 좀 팔렸나 그건 물어볼 수는 없겠고 그냥 제 책이 잘 있나 이것만 보고 나옵니다.
<laughs>